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을 부르는 티비의 차길재입니다. 요즘 대한민국의 부동산과 주식, 돈의 흐름을 보면서 정말 혼돈스럽고 이게 정상적인 나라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좀 이, 이쪽 쪽으로 머니게임에 끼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십 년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렇게 가면은 가진 사람들은 무한정 가질 수 있고, 새롭게 출발하는 젊은 친구들, 장사하고 직장 다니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그 정말 철저하게 그 혼돈에 빠뜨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참 위험한 세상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나라는 지금 정말 위험에 빠뜨릴 수 있고 철저히 양극화 시대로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드냐면, 어제 저녁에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게 운정신도시인데 한 십 년 됐습니다. 아파트는 물론 큽니다. 근데 집값이 떨어져 가지고 옛날에 분양받아가 십 년 전에 분양받아 가지고 들어갈 때 한 육억 정도 들어왔는데 삼억 몇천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금년 총각 작년 말 정도에 사억 정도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어저녁에 이렇게 팜플렛을 돌리는 걸 그 저거 이름에 케이비 시세라고 해가 돌리는 걸 이렇게 보니까요. 지금 이 집도 보니까 한 팔억 정도 간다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더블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에 이 밴두리 허접한 이런 곳이 팔억이 올라간, 더블 올라갔다면은 서울 시내 좀 괜찮다 하는 지역에는 얼마나 올라갔을까? 그 반대로 또 집값, 집값이 그렇게 올라갔다 하면은 땅값이라든지 돈값은 얼마나 저 땅값도 올라가고 돈값이 얼마나 떨어졌을까? 그럼 반대로 또 생각해 보면은 월급 이삼백, 사오백씩 받은 사람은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게. 저도 무심에 둘이 있는데 월급쟁이를 생활하기 때문에 그 월급은 많이 받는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거 받아가지고 이 뭐 끈값이죠. 어저께 보니까 냉면 한 그릇 만 칠천 원 간다는 이야기를 하길래 이게 요놈의 세상이 정말 정말 깜깜하다. 철저하게 양극화. 자, 이 지금 내가 오늘 아침에도 그 청소를 하면서 이런 생각했는데요. 누구 내 주변에 지인 젊은 친구 한 서너 명을 떠올렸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답이 없다. 집도 없고 옳은 직장도 없고 그냥 주어진 대로 그냥 열심히 허접해도 직, 뭐 직장이라고 다녔고 집 없이 전월세로 조그맣게 이렇게 살아왔는데 집값이 이게 아니 하나도 노력 안 하고 집값이 천정부지로 이렇게 뛰어 올라간다 하면은 이런 그 사람들은 희망이 다 끊기부는 거 아닙니까? 이 불안한 세상입니다. 이, 이제는 진짜 불안한 세상이라. 자, 오늘 사실은 하고자 하는 요지는 광역 교통망 이, 이 집값을 확 끌어올린다. 이렇게 제가 어, 타이틀을 달고 싶습니다. 광역 교통망이 뭐 철도 노선이 한 스물한 개가 요번에 신설 변동된다고 해가지고 정부에서 떠들고 있습니다. 그게 전부 다 어디서 있습니까? 서울 수도권에 전부 다 집중돼 가지고 전철이 일로 생긴다, 또 연장된다, 뭐 하면서 지티엑스가 또 용산을 거쳐서 강남을 간다. 그런 게 지티엑스가 A 노선, B 노선, C 노선, D 노선까지. 그리고 조금 뭐 강남을 안 들어간다고 막 데모를 해가지고 우리 노, 우리는 왜 이따구로 해주냐고 해가 또 데모해가 또 그쪽을 또 변경해주고, 그야말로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이 마을버스도 아니고 지티엑스가 정부에서 전부 다 집값을 올려주기 위한 이, 이 수작이지. 지티엑스가 언제 뭐 우리가 복이나 했습니까? 언제 탈지도 모르는 일을 가지고. 또 교통도 광역교통도 뭐 일로 생긴다 저쪽 생긴다 구호선이 연장된다 보니까 보니, 보니까 위례 과천선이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그쪽에 집값을 끝없이 끌어올리고, 지금도 한정도 비싼데 대장 뭐 공대선을 또 한다, 또 뭐 어? 신분당선을 서북부 연장선을 해가지고 고양 용산 수혜 지역이 다 샀고요. 강동 쪽에 하남 쪽으로 해가 남양주 미사 이쪽으로 잔뜩 올린다. 신구로선 목동 쪽에 뭐 시흥, 어? 부천 이런 데 끌어올린다. 위례 삼동선 뭐 광주, 경기도 광주 그죠? 말도 못합니다. 말도 못합니다. 이게 집값 올리는 거죠. 집값만. 집값 올리면 보면 이게 춤을 추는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은도 한편으로는 피눈물 흘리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피눈물 흘리는 사람. 이렇게 해서야 지금 자, 운, 제가 운정에, 여기 운정이 뭐, 뭐, 뭐가 있겠습니까? 운정에 솔직히 살고 있지만은 한시라도 빨리 떠나고 싶은데, 운정에만 하더라도 제가 어떻게 찾아보니까요. 지티엑스 A 노선이 강남까지 여기 운정역에서 간다. 삼 호선이 파, 대화역에서 그 우리 집 앞에까지 또 삼 호선이 온다고 연장한다고 또 그래 해놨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는 옛날부터 뭐 시작이 돼가지고 개통했습니다. 좀 빨리 나가기 쉽습니다. 또 운정 테크노밸리라고 해가지고 지티엑스 저 위에 연다산동이라고 그게 또 한다고 또 그렇게 하셨습니다. 또 파주 메디칼 클래스라고 해가지고 또 뭐, 뭐 산업 하여튼 산업단지도 뭐, 뭐 말도 안 합니다. 심학산 쪽에 뭐 바이오 클래스 조성 뭐 사면서 뭐 해가지고 심학산 쪽에 논밭이 제가 여기 한 팔 년 전에 십 년 가까이 전에 들어올 무렵에 보통 팔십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고 그 한 삼 년 전에만 하더라도 한 이백오십만 원, 그렇지 않으면 한 백 몇십만 원에 살, 이백만 원 안쪽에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가보세요. 팔백만 원, 천만 원씩 참 다. 논지, 논이, 논이, 붓고진 논이 천만 원. 이 돈도 아니에요. 돈도 아니에요. 이런 실정입니다. 그렇게 정부에서 교묘하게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하면서. 하, 정말 그 늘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집도 옳은 집 안 가지고 똑똑한 집 안 가지고 저 빌라라든지 뭐 오피스텔, 소위 뭐 요즘 오피스텔에 잠자고 난리인데 오피스텔이라든지 시골집이라든지 또 밴들이 허접한 땅이라든지 전세 살고 알뜰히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이거 다 죽이려고 작정한 겁니까? 혼돈에 빠뜨리려고. 어저께 그 산에 갔다 오면서 부동산 친구한테 저기 음, 영양지 쪽에 가가 들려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작년 자작년에 평당 돈 사오십만 원에서 하던 땅들이 그 땅, 뭐 지금도 가봐죠. 논, 그거 땅이죠. 관리지역 땅인데, 생산관리지역 땅. 그게 사오십만 원 하던 거 전부 다 싼 거는 팔십만 원, 백만 원, 백이십만 원 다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먹는 사이에 냉면값만 올라간 것이 아니고 그야말로 땅값도 따라서 무수히 올라갔다. 올라간 것이 아니고 결과적으로 본질 가치는 그대로인데 어쨌든 돈값이 그만큼 없어졌다. 그리고 또 이 정부 와가지고 아주 늘 이야기하지만 색안경을 끼는 게 아니라 쾌활하게 짝이 없이 이렇게 거짓말하고 속임수를 쓰면서 계속 집값을 올리고, 지금도 한번 봐보세요. 이재명이나 그런 놈들 뭐 이십, 이십오만 원 뭐, 뭐, 뭐 재난기금 준다고 준다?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펴 다오 다오. 이게 내, 내 편, 내 편이 어디 있습니까? 저런 놈들은 단칼에 완전 작살 내보고 말아야죠. 왜 저걸 좋아합니까? 세상을 똑바로 봐야지. 우리 죽이려고 우리 개돼지 만들려고 하는 작정인데 지네들이 뭐간데 우리를. 여러분 감사합니다.